안녕하세요. 파워 엔돌핀 건강. <laughs> 제 몰골 좀 보세요. 여러분, 어머, 제가 노숙자가 됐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많이 웃었던지 제가요. 우리 아들이 퇴근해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고 얼굴을 하고 있으니까 엄마 노숙자 같아 그러면서 막 웃는 거예요. 그냥 몇 달을 안 씻은 사람 것처럼 <laughs> 그랬다고. 그래서 어머 그러니 그러고 말았는데 우리 아들 자고 난 뒤에 제가 얼굴을 확인해 보니까 세상에 가관이 아닌 거예요. <laughs> 얼굴 좀 보세요. 아주 새까매요. 여기 아주 그냥. 여러분, 포도 좀 웃게 해드려야 되겠다. 저만 너무너무 많이 웃는 것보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 웃음을 좀 만들어 드리고, 일부러 웃는 웃음도 이렇게 정말 진짜 웃는 웃음과 억지로 하는 웃음과 다 똑같은 효과를 준답니다. 다 의학적으로 실험해가지고 다 나왔잖아요. 그래서 시청자님들 일부러도 자꾸 웃어서 내 몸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내 몸에 엔도르핀을 막 분비를 시켜줘야 돼요. 웃을 때 엔도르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분비가 된답니다. 엔도르핀뿐만이 아니고 건강 호르몬들을 많이 분비시켜줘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부러 웃는 웃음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얼굴 보니까요, 일부러 웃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진짜 웃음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갖고 배꼽을 차게 <laughs> 이렇게 노숙자 같은 얼굴 <laughs> 보시면서 웃으면서 여러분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한번 온몸으로 전신 웃음을 할 건데요. 나는 행복합니다. 간단히 네 가지만 한번 더 하겠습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감사합니다. 나는 건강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해요. 웃음 발사.
웃음 시작. 최고란 웃음 시작. 아이고 힘들어. 조금 이따 강의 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웃었다. <laughs> 근데 너무 좋아요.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웃으면 막 엔도르핀, 막 행복 호르몬, 세로토닌, 다이돌핀까지 막 퐁퐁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<laughs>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모든 병이 다 치유가 됩니다. 몸이 아프신 분도 다 몸이 좋아지고 아픈 통증도 사라집니다. 한번 이렇게 진하게 웃고 나면요, 두세 시간 동안 통증이 없어져요. 신기해요. 그래서 그냥 수시로 이렇게 웃다 보면 아픈 통증이 없어지면서 몸이 다 치유가 됩니다. 제가 허리하고 무릎하고 안 좋아서 정말 환자였어요. 그런데 지금 다 그런 게 사라지고 나서버렸어요. 여러분, 자 이제 빨리빨리 씻고 움직이고 해야 돼요. 아이, <laughs> 이 아까운 노숙자 천사. 우리 최고 그 유튜브 고객, 아니 구독자님이 <laughs> 걸어다니는 천사라고 그랬는데 제가 걸어다니는 천사입니다. 구독자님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런데 이런 얼굴로도 <laughs> 걸어다니는 천사가 있어요.